Hello everyone. <laughs> 안녕하세요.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 어, 오늘은 이 탄을 준비했습니다. 제가 저번 주에 일 탄을 준비했잖아요. 네, 중고차 확인하는 법, 사고 유무, 그 다음에 중고차 딜러를 살짝 긴장하게 만드는 방법을 한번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첫 번째 일 탄에서는 엔진룸, 예, 앞면 부분을 어떻게 하면 다 확인할 수 있는지 알려드렸는데, 오늘 이 탄에서는 옆면부, 옆면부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. 왜냐면은 도어뿐만이 아니라 A pillar, C pillar, 그 다음에 사이드 실 패널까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제가 한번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또 차량 한 대를 갖고 나왔는데요. 이 차량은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여기 옆면부가 그냥 싹 다 먹은 차량이에요. 정말 전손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그래서 이제 사고 유무를 확인하는데 되게 편하죠. 바로 육안상으로 보여지는 부분이고요. 그걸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제일 사고 중에서도 간단한 저희가 말씀드리는 단순 교체. 단순 교체, 옆면부에서 봤을 땐 단순 교체는 딱 한 가지 있습니다. 도어, 앞도어, 뒷도어. 요게 교체가 돼도 단순 교체로 들어가는데요. 예, 일단 요 단순 교체가 들어간 문짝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? 어, 두 가지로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로는 일 탄에서 나왔던 내용과 동일합니다. 이 문짝이 볼트 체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볼트가 풀려 있었는지 풀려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. 바로 제가 볼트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카메라 이쪽으로 오시고요. 일로 보시면은 잘 영상에 뭐 보이시면 되게 좋겠지만 전체적으로 여기 위에 부분 보여주세요. 위에 부분. 위에 부분 보시면 벌써 풀려 있어요. 예, 보이시나요? 여기 부분에 보시면은 볼트가 풀려 있는 부분이 확연히 보입니다. 한 번 더 풀었다가 다시 조인 부분이 보이기 때문에 요런 부분, 그러니까 볼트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인 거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. 두 번째 방법은 이제 문을 봤을 때 이제, 어, 문을 이제 새로 만들어야 되잖아요. 그러면은 어디 부분에서 확인이 되냐? 요런 부분, 이 실링한 부분에서 확인이 가능해요. 어떻게 가능하냐? 요걸 한번 이런 식으로 한번 톡톡톡 눌러보세요. 그러면은 안쪽에서 소리는 솔직히 들리면은 좋겠지만 소리는 잘 안 들리는데 느낌상 톡톡 터지는 느낌이 들어요. 예, 뭔가 저희 뽁뽁이 터트리는 느낌 있죠. 예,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폭폭 터지는 느낌이 안에서 듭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은 새로운 문짝을 교체를 했기 때문에 이 실링이 아직 굳지 않아서 그래요. 예, 그래가지고 요런 부분까지도 확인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 차량은 앞도어, 그 다음에 뒷도어까지도 교체가 됐습니다. 예, 뒷도어도 보시면은 동일하게 볼트가 풀려 있어요.
여기 위에 보시면은 위에 비춰주세요. 풀려 있나요? 네, 위에도 풀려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이쪽도 아래에 내려오시면은 네, 아래도 보이시나요? 예, 아래도 저렇게 풀려 있네요. 그래서 풀린 부분으로 예, 문짝이 교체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두 번째, 어, 도어 단순 교체는 이렇게 넘어갔고요. 사고 부분, 사고 부분 옆에서 제일 심한 사고 부분이 이제 이 A pillar, B pillar, 그 다음에 C pillar 부분이에요. 이 부분은 어, 교체가 들어갈 수 있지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부분은 전체적으로 옆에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. 패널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용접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고, 그 다음에 용접을 해가지고 잘라가지고 절단을 해가지고 예, 교체를 해야 되는 부분인데, 그걸 어떻게 확인하냐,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요거 있죠. 도어 컵, 도어 바킹이라고 해야 되나요? 예, 여기를 한번 싹 벗겨보면요, 요런 식으로 지금 스팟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들어가 있습니다. 근데 이 차량 보시면은 일단 깨끗하지가 않아요. 깨끗하지가 않고 요런 데도 뭔가 마감 상태가 되게 어정쩡하죠. 어정쩡하고요. 그 다음에 이 스팟, 스팟 보시면은 이런 게 이제 순정 스팟이에요. 예, 요런 게 순정 스팟인데 요렇게 지금 좀 다른, 예, 다르게 스팟이 찍혀 있거나 요쪽 위쪽 보여주세요. 요쪽 보시면은 다른 모양으로 이렇게 스팟이 있습니다. 요런 부분, 예, 확연히 다른 부분으로 되어 있는 부-, 모습을 봤을 때, 아, 여기 용접이 들어갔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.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이제 용접을 하고 그 다음에 수리를 했지만 그래도, 어, 수리가 완벽하게 되지 않기 때문에 요런, 요런 데는 이렇게 부식까지 발생이 됩니다. 그래서 사고 차량은 되게 위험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B pillar, 그 다음에 C pillar. C pillar 같은 경우는 여기를 자릅니다. 여기를 자르는데 여기는 스팟 부분이 안 보여요. 예, 스팟이 사라졌습니다. 그 다음에 아, 진짜 뭐 이렇게 뭐 마감 처리 해놓은 것도 보면은 딱 봐도 요거는 아, 이건 아닌데, 누가 봐도 이거는 좀 아니라는 부, 부분이 보이면은 바로 요 차량은 C pillar 부분, A pillar 부분에 사고가 났다는 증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추가적으로 한 가지 말씀드릴 사항이 뭐냐면은 이 뒤에 있는 뒷 휀다예요. 뒷 휀다는 외판인데도 불구하고 여기가 교체가 들어가면은 유사고로 판정이 납니다. 왜냐? 이 C 필러를 잘라야 되기 때문이에요. 예, 볼트로 체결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C 필러를 자른 다음에 여기로 교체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, 외판에서는 이 부분까지도 유사고로 표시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전체적으로 옆면부, 어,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어요. 뭐 추가적인 뭐 내용들이 더 많긴 하겠지만 그냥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그냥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몇 가지 이렇게 설명해 드렸는데요.
어, 유익한 정보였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삼 탄도 기다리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, 만약에 이 영상 유익했다 생각하시면은 아래에 있는 버튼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. 네, 그럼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나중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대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